어느 가게에서 한 개에 천 원인 칫솔 칠십다섯 개와 그리고 한 개 천오백 원, 천오백 원인 치약 사십다섯 개를 상자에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담아서 묶음 상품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. 가능한 한 많은 묶음 상품을 만든다고 할 때 한 개의 가격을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그러면 칠십다섯 개와 사십다섯 개의 칫솔 치약을 각각 어떻게 나눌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칠십오와 사십오의 최대 공약수를 찾아서 우리는 몇 개의 묶음 상품을 만들 수 있는지부터 찾아보시면 삼으로 나누시면 이십오, 십오, 그리고 오로 나누시면 오, 삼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 공약수가 삼 곱하기 오인 십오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열다섯 개의 묶음을 지금 판매할 수 있다는 것이겠죠. 자, 그러면 한 묶음의 칫솔은 칠십오 나누기 십오로 총 다섯 개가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고요. 같은 방식으로 치약은 전체 사십오 개를 열다섯 개 똑같이 나누어 주면 세 개씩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묶음에 칫솔 다섯 개, 치약이 세 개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것을 바탕으로 묶음의 가격을 책정해 주시면 가격은 칫솔이 하나에 천 원이기 때문에 천 원 곱하기 오 더하기 천오백 원 곱하기 삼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구천오백 원의 가격이 책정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정답 구천오백 원입니다.